어디 보자.
아, 테스트님 마스크도 사셨네.
어, 여기 계시네.
네, 여기 두 분이 보이더라고요.
음.
별.
누구누구 것이지? 하나, 둘,
여기 계신 분 다.
셋.
아, 카드 포인트로 살만한 게 없네. 이번 주는.
하나, 둘, 셋. 피버님이 클랜에 안 계시나? 아닌데?
왜요? 뭐가 문제인데요?
다 보냈나?
회원님 계신데 백악관에 지금?
어?
아, 다 보냈다.
FieldOil 들기름님 가세요? 들기름님 가시구나.
어제 레이드 안 갔어요.
아까 어제는 너무 늦게 끝나서 점검이 10시 반에 끝나서.
일단 출발하겠습니다. 어제 점검이 늦어져가지고 편하게 술 먹으러 갔는데
어제 점검 늦게 끝난 게 엔리케님 때문인가 보죠 뭐.
엔리케님 디비전 1 하고 계시는데.
아하.
<laughs>
딱 어제 늦게 끝난다길래 아 개꿀 술 먹으러 가야겠다. 바로.
우리 레이드 저기 요일을 바꿀까요?
<laughs>
<laughs>
아, 자꾸 화요일 날.
아, 근데 화요일날 그 점검이랑 좀 겹쳐가지고.
그렇긴 해요, 사실.
네.
네.
화요일 날을 수요일로 옮기면 되지.
이게 할 것도 많고.
원래는 수금 일요일이었거든요.
근데 금요일은 좀 그렇다.
수금 일요일이었는데 이게 화요일 날 그 초기화 되잖아요.
예.
근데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화목토로 바꾼 건데
아니면 월목토 하시든가요. <laughs>
월요일 날 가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그런가?
수금일 때도 일요일에 사람 안 모였어요.
맞아.
일요일 날 막 그 오후에도 하고.
근데 오히려 월요일이 조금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아, 안 되겠다. 나 월요일날 일정 있지.
술 먹어야 돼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저 월요일마다 그 저녁에 산책, 그 러닝하러 다녀가지고.
음,
요즘 레이드 자체를 잘 안 오잖아요, 손님.
어.
그것도 맞죠. <laughs>
아니, 레이드에 잘 안 오는 게 아니고 디비전을 잘 안 하잖아요.
그게 맞죠. <laughs>
아니에요. 집 이제 구했으니까.
아, 근데 요즘 근데 계속 집 알아보러 다닌다고 저녁에 안 들어오고 다녀가지고.
이제 이제 핑계가 없습니다. 집이 구해졌기 때문에.
어, 뭐야, 이거 깜짝아. 이거 왜 여기 있니?
그 신당동 중앙시장에 그 호떡 파는 할머니 아직도 있는지 알아요? 손님?
어떤 할머니인데요? 신당동에 할머니가 하도 많아가지고.
호떡 파는
<laughs>
어,
할머니가 있는데 기름 안 하고
거기 좀 노령층이 많습니다.
네.
호떡
<laughs>
어떤 할머니인지 좀 구체적으로 알려주시면 뭐
구워주는 할머니가 있거든요?
어.
얼굴에 점이 있다던가.
그 입구에
<laughs>
<laughs>
호떡 파는 할머니 아직도 계신가?
아, 신당동에 노령층이 많아요. <laughs>
할머니가 꽤 많으시거든요.
그 호떡 되게 맛있는데 기름으로 안 둘러요.
코로나 원조라고 하는.
<laughs>
어, 유명한 호떡 할머니 있는데
제가 나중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가본 지 한참 돼갖고 계신지 안 계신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신당동이랑 행당동, 약간 그 신금호에서 신당동 사이?
옛날 회사
그 애매한 데 있어가지고 집이 역에서 좀 멀어요.
음, 음.
위치가 조금 애매한 데 보여가지고.
팽금호랑 약수 그쪽 라인인가?
신금호가 청구 이쪽,
맞아, 청구 쪽, 청구역 쪽, 약수동 쪽.
예.
약수동 쪽 같은데?
비슷하죠 뭐. 예, 비슷비슷해요. 그 언저리.
아, 거기가 거기예요.
예, 그 동네가 그 동네라.
서울이에요. 그래봤자. 자, 빨리 해봐요. 나 3번.
엘리키님이 탱.
엘리크님 탱? 아, 네, 좋습니다.
<laughs> 자리 잡으셨는데?
아주 좋습니다.
알아서들 다들.
레이드를 너무 오랜만에 오는 것 같은데.
요즘 떡볶이 1인분이 5천 원이에요? 우리 동네 2, 3천 원 하던데?
우리 동네 아직 3,000원 하는 데 있는데. 에, 잠깐만요. 다 준비되신 것 같으니까, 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아니, 저희 동네는 아직 3,000원 하는 데 있긴 있어요.
저희 여기 다 3천 원? 3천 원씩 하던데, 아무리 비싸도.
네, 떡볶이는 뭐 많이 안 올랐던데?
아니, 왜 안 나오냐.
아, 그 있잖아요. 그거 왜 브랜드 떡볶이.
음,
그쵸, 뭐, 엽떡, 뭐, 삼첩분식
아,
뭐, 청년 떡볶이 뭐 이런 거 되게 비싸.
이런 것들은 비싸.
그거 심각하게 비싸.
어, 조수 떡볶이도 아직 안 비싸던데?
트럭에서 파는 게 순대가 5천 원이라고요? 그럼 순대를, 그럼 너무 비싼데?
어, 나 죽겠다.
저 어그로 끌렸어요.
네, 손님,
이거,
어,
어그로. 가슴 깼죠?
잡아주세요.
죽을 것 같아, 나 지금.
전복 없나 보다.
<laughs>
엔리크님 전복 하나 갖고 계시면 좋은데.
보스딜.
보스딜!
아이고, 늦었다. 어? 누구 튕기셨는데?
아이고, 튕기셨나 보다. 아, 튕기셨다, 피버님.
아이고. 세상에 맙소사 이런 일이.
가슴 끼어, 가슴.
피버님 4번이었어요?
너무, 너무 안타깝다. 노트북 3번!
3번이요, 3번.
네, 제가 4번이었어요.
3번은 나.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잠깐만.
제가 튕겨가지고.
응, 응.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네, 네, 눌렀어요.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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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무슨 일. 엔리케는 그렇게 멀어지면 뺏겨요, 어그로.
예.
잡몹 많다.
가슴 깨세요, 가슴.
보스딜.
보스딜.
노트북 전부.
노트북 전부. 보스딜.
잡몹, 잡몹, 나이스.
됐다. 피버님 기다려야겠다. 저 열쇠 먹기 전에.
예.
오셨다. 피버님 빠른 이동 될걸요?
형님도 중간에 훈련장을 넘겨받았어요. 예전에 그 누구야, 데드풀하고 같이.
피버님 오셨나?
네,
네, 왔어요.
아, 오셨구나.
왔어요.
네, 오고 계세요.
거기서 그때 레이드 칠흑에서 그 버디하고 루시 나오던데 거기 8시간 동안
아야.
하하하하.
아, 갑자기 곰탱이 깼던 기억이.
그 레이드 가면 총알 가면은 사냄에서 그 저거 나오는 데 있죠.
따라라. 아이고, 허리야.
하나
아.
밤이 말이죠. 얼마 사냄에서
무, 무, 무.
전화 불러내는 거.
네, 애니키님 탱 한 번 더 부탁드려요.
그거 전폭 바꾸세요.
그거 여기
네, 전폭 하나 들어주시면 좋아요.
소생하이브.
저스에서 세 번인가 네 번, 네다섯 번 가가지고 그거 알아차려갖고 전화 소환한 거예요. 딱 들어가서 이
넵. 내려가겠습니다.
아무도 몰랐어요.
머리요.
네. 준비되셨으면.
네, 걸렁님이 신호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할게요. 하나, 둘, 셋. 너무 빨리
1칸, 3칸, 2칸.
어디에요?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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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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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어디에요?
그만, 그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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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키님?
딜스톱이요, 딜스톱.
어디?
말씀을 안 해주셔.
꼬리, 꼬리, 꼬리.
꼬리, 꼬리.
꼬리? 예. 아,
하나, 둘, 셋.
아, 에러 났어요.
아, 그냥 죽여요.
아니, 모르겠다.
늦었어요. 어차피.
음.
예, 숨으세요.
딜이 안 나와요.
아,
여기서 안 넘어가야지.
마킹만 찍어놔야지.
딜이 얼마나 안 나오면 드론도 안 죽어요.
<laughs>
오, 하강인데요?
<laughs> 어, 드론 안 죽어요. 어, 이래.
와, 이거 진짜 하강 데미지구나.
이제 딜 들어가요? 그 옆에 누구셨는데?
이동하겠습니다.
아, 두 분이 같은 클랜이셨어요?
로큰롤은 다크존에서밖에 안 나오죠.
네.
네.
그 ACS 10인가 그거 쓰시면 돼요.
아니, 탄창수가.
아니, 그거 어, 그거 얼마나 더 든다고.
<laughs> 스택 쌓기, 스택 쌓기 좋더라고, 로큰롤이 더. 아, 10개 차이가.
카다 상점 이런 데서 자주 팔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카다 상점에서 팔아요.
아, 근데 오늘 보니까 안 팔길래.
그 자주 팔아요. 아무 그 슬슬 가보세요.
아, 네.
매주.
요새 안 그래도 파밍하려고 카다를 좀 많이 가서.
음.
어.
카다 상점에 한 번씩 괜찮은 거 팔아요.
와, 카다는 요즘 근처에도 안 가본 것 같은데.
나 어젠가 그제 갔다가 학을
아, 요즘에,
들어왔어요?
떼고 나왔어요.
아니, 딜들이 높아가지고 빨리빨리 잡던데, 다들.
아유, 얼마나 재밌는데요.
어, 와, 저기 기믹을 안 하던데?
여전하군요.
그래서 그거 못 깼어요. 시간 안에.
어,
저격 갖고 저기 자리가 없구만요.
파티 운이 없으셨나 보다.
그리고 예, 그리고 헬기 타러 가잖아요. 다 죽던데요?
음, 왜 죽어요, 거기서?
그, 이, 그 걔한테 맞아 죽던데 걔네들한테.
헌터랑 애들한테?
얼마나 쫄깃쫄깃합니까?
예.
네.
아,
나중에 저 혼자 남았길래 나왔어요 그냥.
아니, 근데 여태까지 파티를 가면 애들이 꼭 그, 저기, 뭐야, 상태 이상 거는 친구들 한 명씩 있더라고. 그래서 막,
어, 저 그런 카다 처음 걸려봤어요.
그래서, 근데 저도 하도 답답해서 한 번 나온 적은 있긴 한데, 그 외에는
나 처음이었는데 어젠가 그래요.
없었어요.
뒤에.
아, 딜들이 세니까 뭐.
세 번 연속 숫자는 복세요. 이네?
아,
우리 편처럼 써.
중국 축구 진짜 못한다.
잘못 눌렀다.
이게 안에서 열쇠 드세요.
예.
루시버디 산화제? 알겠습니다.
하나제 혼자 하시면 루시버디가 안 죽을 텐데. <laughs> 그 혼자 못 죽여요.
<laughs>
네, 한 8명이 다 산화제 쏘면은 될 것 같긴 한데.
협상 갔어도 안 될래나?
아, 여섯 명까지는 돼요.
6명? 6명, 2명 협상가 정도?
아니, 아니. 한 명 저기 뭐지?
그렇지?
과충해주고요.
아, 맞네.
일,
고청해줄 사람은 필요하구나.
일곱 명까지도 하면 그냥 협상가 붙여주고 이런 거 다 하면, 아니, 협상가란다. 기회주의 같은 거 붙여주고 하면.
집합은?
위협전술, 기회주의.
아, 그거 없었어요?
그냥 딜이 세서 깡딜로 해도 그냥 녹습니다.
예, 이 산화제보다 딜러라는 게 더 빨리 되더라고요.
나도 없네.
아, 근데 저번에 산화제 재밌긴 했었는데, 전부
요즘은.
이렇게
산화제로만 잡는 거야.
다 했어요. 초반에 팝을 버렸어요, 삼박들.
다 오셨나? 아.
길게 안 하더라고. 해봤자, 안 하려고.
루시, 어디,
저는 버디만 팹니다.
어디만 패야 돼요, 지금.
이런.
받았어!
루시 좀 때려주세요.
아, 루시 가려가지고.
아우.
음,
이게 무슨 일이람.
와, 계속 돌리네.
와, 무한뺑뺑이.
이럴 수가.
저 다 찰 때까지 뺑뺑이 할걸요?
이게 무슨 일이고.
죽여라.
뭐, 보여야 뭐.
니트하는 게 <laughs> 나을 듯.
리트 하시죠.
한 3번 연속 나던 건데.
와, 여기 리트 진짜 오랜만에 하네.
그래요?
네.
저번에 그때도
아, 저거 할 때 안 오셨구나.
아, 안 오셨구나.
3번
그네, 오랜만에 하는 거 맞네, 그럼.
음.
우리 되게 많이 해봤는데, 여기 리트.
여기 100번 했습니다.
음.
예.
아, 얘기하지 마세요, 그거.
했는데. 한 시간 했는데.
아, 얘기하지 마세요. 아, 갑자기
아, 저 소리만 들어도 어우, 토악질 나와요.
악몽이 떠올랐어. 아,
와, 여기 리트 진짜 오랜만이네.
여기서 막 발에 땀나게 여기저기 막 뛰어다녔는데.
몇 시간 했었지, 그때?
여기 한 시간이야.
몇 시간 했었더라?
한 시간. 여기 한 시간 했어요, 여기.
아,
이거 그냥 60 입고 패는 게 제일 빠르긴 해요.
선물이
아, 맞았어.
달라요. 저번에 쓰는 거 아니에요?
상무를 자주 돌리니.
이거 안 맞았어.
네.
안 보여요.
뭐야, 나 이거 왜, 아, 이거 왜 석궁으로 들어가 있냐? 이런.
보스는 보이는데 배가 안 보이네.
그렇긴 한데.
엔니키님 석궁 없으시죠? 응. 엔니키님이 석궁으로 된 드론킬가 아니었어.
석궁 있으세요, 댄스님?
없죠?
저 있어요.
그럼 패스트님 3번.
<laughs>
네.
애니케님 내부 2번, 패스트님 내부 3번. 또 석궁 있으신 분?
남이춘이요.
그럼 남이춘님 내부 1번, 댄스님 내부 4번.
그리고 4번.
네.
네.
난 어디 가지? 꿀 빨고 싶은데. 저 외부 4번 할게요.
여기 외부 4번 하세요. 꿀이네.
외부 4번.
<laughs>
들기름님 외부 1번, 피버님 외부 3번, 건롱님 외부 2번.
음.
네, 자리 배치는 다 된 것 같습니다.
안
다들 달달하게 꿀을 빨러 가시죠. 내려가겠습니다.
아, 저거 되게 숨네.
Nice cut. 아, 신호는 패스님이 주세요.
저요?
네.
네. 하나, 둘, 셋, 진입.
되나요?
예, 수류탄?
진짜 거기서
드론 아직 살아있어요. 와, 돼지 뻔했다.
네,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진입. ENRIQUE님 그 수류탄 넣어주세요.
와, 골로 갈 뻔.
뭐야, 얘네.
아, 귀찮게 시리.
아이고.
한 개.
예, 바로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진입.
지가 나올 때가 됐는데.
아, 이게 뭐 나오나? 뭘로 있어요? 아니, 그래서 거기는 있어야죠.
뒤에 끝? 앞에 끝?
나는 별로 안 써요.
아이고, 씨. 아, 나 죽었다, 씨.
잠깐만요. 저
네.
미친네.
우와, 나도 죽었다.
아이고, 2번 되지요.
1번 되지요. 남이춘 뒤로 조금만 오실래요? 너무 짧아요.
2번도 되지요.
2번이 문제인데?
총알 한 발씩 가지 말라니까. 하나.
아우, 바쁘네, 씨.
아, 나이스.
됐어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돼지의 목 정말.
하나, 둘, 셋, 진입.
어우, 정신없어.
그랬네, 여기?
목소리가.
나이스. 저거 밑에 초록색 체력은 왜 있는 거지?
얘가 화났나 봐요.
아, 장전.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뭐야, 또. 와, 이렇게 멀리 있는 날 쐈다고, 누가?
어,
우와!
에임이 좋으신데?
저는 누군지 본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거기 계신 분이구만.
<laughs>
<laughs>
레이드 끝나면은 꼭 쏘더라고. 어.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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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맞아, 누군지 안 맞았어.
<laughs> 템 먹는데 계속 쏘네. <laughs>